하! 오늘 해볼 컨텐츠 secret PVP. 어차피 이거 보러 오신 분들은 대부분 어떤 주제인지 알고 오셨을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은 굳이 다이아몬드 필요 없습니다. 오늘 다이아몬드가 굳이 필요 없고 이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나뭇잎 갑옷, 나뭇잎 무기를 만들어가지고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행운이 어쩌고 뭐 나만 운이 없네 어쩌고 다 필요 없습니다. 저 오늘 그냥 들어가가지고 철로다가 싹 그냥 철만 몇 개 캔 다음에 나와가지고 나뭇잎 캐면은 나뭇잎이 쫘라락 하고 나와요. 그 나뭇잎으로 갑옷 만들면 됩니다. 간단하죠? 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 secret PVP가 초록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조금 눈치를 챈 사람이 있을 겁니다. 시작부터. 나뭇잎 갑옷이 이제 약간 나뭇잎 하면은 구글에 나뭇잎 치면 나오는 게 약간 생명력 이런 겁니다. 생명력. 그래서 일단은 검도 있고요. 검으로 상대를 때리면 10% 확률로 재생이 붙고요. 그리고 갑옷을 입고만 있어도 3분에 한 번씩 최대 생명력이 올라갑니다. 한 칸씩. 그래서 이제 생명력이 점점 올라가가지고 이제 쭉쭉 그냥 성장하는 그런 컨셉이고요. 아, 근데 이게 나뭇잎으로 만드는 거라 내구도가 약간 조금 거시기하긴 합니다. 예, 조금 거시기해요. 만드는 게 나뭇잎인데 나뭇잎으로 갑옷 만들었는데 그게 단단하면 그게 더 이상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만큼 만들 때 필요한 재료 아이템이 되게 적어가지고 나름 괜찮은 것 같아. 밸런스 나쁘잖아. Not bad. 동굴 들어가가지고 철도 좀 캐고 뭐 사실 철만 캐면 돼요. 오늘 다이아 필요 없어. 오, 모루 만들 정도만 딱 캐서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금도 좀 캐주고. 금은 일단은 무조건 다다익선. 많을수록 좋습니다. 실제로도 금은 많을수록 좋죠. 돌검 하나 만들어가지고 딱 슬래시 TOP 친 다음에 지금 자원시간 8분밖에 안 지났지만 그냥 가위 만들어 버린 다음에 여러분들 그냥 질러버리면 됩니다. 자, 이거 원래 가위로 캐다 보면은 나뭇잎이 안 나옵니다. 원래 제 시참 PVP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원래는 나뭇잎이 안 나오고 이 사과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나뭇잎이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뜨죠? 자, 사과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나뭇잎을 뜬 걸 본 사람은 무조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어? 왜 나뭇잎이 나오지? 이거 나뭇잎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근데 모든 나뭇잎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짙은 참나무 잎도 가끔 가다가 나오죠. 그냥 참나무 잎으로 해야 됩니다. 그냥 참나무 잎만 제작이 돼요. 오케이. 자, 나뭇잎 나 많이 모았네. 53개면은. 자, 이 제작대에다가 참나무 잎 딱 넣으면은 갑자기 resource pack이 딱 나와주면서 짜라란, 나뭇잎 갑옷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방어력도 다이아랑 거의 다 비슷해요.
다이아보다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이게 성장형이기 때문에 만들기도 쉽고, 뭐야. 이 갑옷의 사기적인 점은 킬타임이 시작하고 3분마다 한 번씩 이 갑옷을 입고 있는 게 확인이 되면은 최대 체력이 한 칸씩 올라가는 것 때문에 굉장히 사기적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나뭇잎 갑옷이 좋다, 이 스탯적으로 좋다라기보다는 능력에 들어가 있는 체력 재생이나 체력 회복이 너무 좋아서 써도 괜찮은 그런 갑옷들이고요. 자, 나뭇잎 검도 만들어주고요. 자, 인챈트 빠르게 당겨보겠습니다. 와우! 날카로움 4. 자자자자, 나뭇잎으로 덕지덕지 붙어있는 갑옷을 전부 다 인챈트를 했고요. 레벨 4433 보호 14세트가 완성이 됐고, 딱딱 나이스! 날카로움 4 발화 2. 끝났는데? 맞아. 이것도 만들어야지. 낚싯대 하나 만들어주고요. 오케이. 야야, 이거 알아? 이거 알고 있는 사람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근데 아마 알기 어려워. 대부분 황금사과 작업을 이제 인챈트 다 끝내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좀 어려울 거예요. 어? 너 왜 열심히 나뭇잎을 캐고 있니? 어? 너 알아냈구나. 너 알아냈구나. 그래. 알았어. 아니 이거 쉽네. 이거 쉽나 보네. 아, 근데 사람이 130명이라 가지고 대략 한 10명만 알아도 많이 하는 거긴 해. 아, 여기는 철하고 다이아로 입은 거 보니까 모다라첸인 것 같고요. <laughs> 아, 얘는 초록색이니까 뭔가 씨앗을 심어보는 것 같은데요? 아니 얘야, 농사를 짓고 있네? 그래. 맞아 해. 아이고, <laughs> 이 친구 여기서 인챈트 하네. 야, 이 친구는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그냥 안 아프게 죽여주겠습니다. 어? 왜 나뭇잎이 나오지? 느껴야 돼요. 왜 나뭇잎이 나올까? 아, 모르는 모습. 그 타임이 시작이 되고, 자, 숲속의 에너지로 체력이 고정 한 칸 상승했고요. 이겁니다. 제가 아까 말한 게 지금 한 칸 올랐죠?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나이스! 보내주고요. 아, 수고했습니다. 체력 한 칸 올랐죠? 자, 이것 때문에 이제 나뭇잎 갑옷 쓰는 겁니다. 이게 다이아 보면은 방어강도 2란 말이야. 다이아랑 똑같아 이게. 근데 이게 내구도가 더 안 좋습니다, 다이아보다. 그랬어. 최대한 좀 잘 안 싸우면서 후반 성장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컨텐츠라고 말할 수 있죠. 어? 밑에 있나? 오. 아이고야.
아이고야. 오이, 몰래몰래 인챈트하면 모를 줄 알았나. 싹 잡아주면서. 오, 좋아 좋아. 자, 일단 체력 고정으로 한 칸 더 올라갔고요.
이게 신발 따따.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바지?
오케이. 어이구, 저 철세트가 분전하네. 잡아야겠다. 철세트를 잡는 아주 재미난 방법. 올라가 줍니다. 올라가 준 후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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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철세트를 잡는 아주 재미난 방법을 하려 그랬는데 이거 재미가 없어질라 그러네. 어? 떨어졌네. 아쉽게도 떨어진 걸 제가 봐버렸어요. 안녕하세요. 잘 가시고요. 다음. 오케이, 또 올라갔죠. 이거 2분마다 한 번씩 올라가는 것 같네요. 규칙 보니까. 어휴, 반갑습니다. 물갈퀴세요? 아니네. 그럼 죽어야지. 어디가? 에이, 어디 갈라 그래? 아, 미쳤. 나 보호 16이다. 애야, 나 보호 16에 날카포 바라투야. 이거 건드리면 죽어요. 예. 아, 근데 지금 이 나뭇잎 갑옷 잡고 있는 애들 잡아두는 것도 좋아. 왜냐면 이거 체력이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미리 잡아놔야 되거든요. 나중에 올라가면은 좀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 오, 오, 닉네임. 제발 닉네임 보고 쫓아오지 말라고. 왜 그러는 거야? 아, 깜짝이야. 씨, 누구쇼? 아우, 근처에 어슬렁거리는 사람들이 한두 명씩 꼭 있어. 이게 닉네임 저격이라고 안 통할 정도의 수준으로 저격하는 친구들이 워낙 많아요. 이게 그냥 딱 보면 딱 알거든요. 말을 안 할 뿐이지. 어? 다이아 세트 죽이는 것도 나쁘지 않지. 다이아몬드가 열로 뛰어갔는데 분명히 내가 봤는데 어디로 가셨을까? 여기 있네. 체력이 올랐죠. 아, 이거 자기장입니다. 오시게요? 오, 밀쳤어.
<laughs> 곡괭이로 사람 때리면 안 죽습니다. 가시고요. 컷! 좋아 좋아. 딱 황금사과를 딱 만들어주면서, 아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너무 좋아. 게다가 너무 맛있어. 이거야. 이거야. 미안해. 아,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너무 맛이 없어. 이거 내구도, 야야야, 나뭇잎 갑옷은 내구도가 약점이기 때문에 오래 싸우면 안 돼요. 하하, 이게 내구도가 내구성이 다 붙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내구도가 이렇게 많이 까진 거거든요. 확실히 약점이긴 합니다. 많이 안 싸웠는데. 야, 슬슬 싸우지 말고 존버하자. 슬슬 마지막 배틀에 준비를 해줘야 돼. 마지막 배틀 준비하겠습니다. 내구도가 이게 박살이 나니까 내구도 내 붙여야 돼. 야야야, 슬슬 이제 싸우지 말고 각만 봐. 각만 봐야 돼 이제. 더 싸우면 손해야 이제 내구도적으로. 내 쪽으로 살짝 어그로 끌어줘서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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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이거야! 나이스, 잘했어. 자, 점점 체력은 찹니다. 아, 내려가면서 너무 많이 맞았는데? 잠깐만, 잠깐만, 내려가면서 너무 많이 맞았어. 오케이. 내려가면서 그냥 뭐 풀 콤보 맞아버려가지고. 우리 굳이 뭐야. 아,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마지막 전투 러브드서가 깔끔하게 우승을 하게 됩니다. 자, 물어봅시다. 언제 세카이의 진실을 알았나요? 에? 몰랐나요? <laughs> 아, 방금 하셨다고 합니다. 러브드서님. 예, 세상의 진실을 모르지만 아무튼간에 사람은 죽이면 죽는다라는 진실을 알고 계셨네요. 아니 근데 개웃기네. 몰랐는데요? 그냥 사람 죽이니까 죽던데요? 아이템 떨어지던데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